저희 그 사진 전문 갤러리, 예, 갤러리 나우는요, 이천육 년도에 처음 오픈했고요. 저희는 그 contemporary 사진을 위주로 전시하는, 에, 갤러리로, 어, 그 구 년 동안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어, 대학에서 사진학 강의를 오래 했고요. 어, 또 사진가로 또 활약을 했었던 경험이 있고요. 어, 제가 아는 것이 사진이기 때문에, 에, 사진을 전문으로 하는, 에, 갤러리로, 어, 저희 갤러리 나우가, 예, 특화돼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갤러리 나우의 시스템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갤러리 나우의 작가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갤러리 나우 영아티스트, 그 다음에 신진 작가를 등용, 신진 작가들의 등용문인 포스트 나우 작가상, 또 아마추어 사진가들 중에 열심히 하는, 어, 프로 이상의, 어, 아마추어인 작가들을 또, 어, 전시하고 있는, 어, 세컨 브랜드전, 어, 여러 가지 그 저희 갤러리 나우의 작가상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작가들을 지원하고 또, 어, 막 그, 어, 작가로서, 어, 음, 새로운 작업을 하는 신진 작가들에게도 저희 갤러리 나우가 힘이 되고자 하는, 어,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어쨌든 또 상업 갤러리로서, 어, 많은 작가들을 프로모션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는, 음, 한국에서 전시도 하지만, 어, 이런 아트 페어나 또 해외 아트 페어에도 작가들을, 어, 함께, 에, 해외, 에, 미술 시장에, 어, 작가들을 선보이고 이런 역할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작가를 해외에 보내기도 하고 또 해외 작가를 우리나라에서 전시를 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서로 오버크로스하는 어떤 그런 전시를 하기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주로 이제 전시하는 작가들은 여러 명이 있겠지만, 어, 지금 현재 있는 저 뒤에 제 작, 제 뒤에 있는 이소영 작가도 있고요. 또 이정록 작가도 있고 또 새로운 그 임준영 작가도 있고요. 또 구성현 작가도 있고 난다 작가도 있고 김용훈 작가도 있고 뭐 작가들은 주옥같이, 주옥같이 많습니다. 그리고 해외 작가로는 어, 작년에 갤러리 나우 작가상을 받았던 막스 에스테반이라든가 캐서린 넬슨이라든가 어, 다니엘 리라든가 미아오 샤오춘이라든가 어, 세계 각국에서 활약하고 있는 기라성 같은 작가들이 저희 갤러리 나우와 함께 어, 전시하고, 저희가 또 한국 마켓에서 프로모션하고 또 한국 작가들은 또 해외 마켓에서 프로모션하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갤러리는 어, contemporary photography를 주로 선보이고 어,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데요. 어, contemporary photography라는 그 성향 자체가 어, 현대성을 가장 표현하, 잘 표현하고 있고 어, 현대가 가지고 있는 어, 어떤 정서랄까, 복제성이랄까, 또 어떤 그 현대인들의 정서랄까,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들이 마켓에서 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런 작가들의 성향이 어, 조형성이 강하기도 하고 굉장히 conceptual하기도 하고 또 어, 작업에서 드러내지는 어떤 어, 그 외적인 형태들이 굉장히 스펙터클한 그 형태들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시각적으로 굉장히 어필되는 어, 그런 성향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이 가장 이 동시대의 어, 현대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예술 장르로서 어, 우리나라에서도 사진이 많이 주목받고 있지만 특히 해외 유럽이나 미국이나 뭐 홍콩, 싱가포르 이런 동남아 쪽에서도 사진이 굉장히 많이 마, 마켓에서 어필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집중적으로 사진에 관심을 가져도 어, 좋을 듯 합니다. 저희 갤러리 나우는 그 이천구 년도에 이시영 박사님과 함께 세로토닌전이라는 전시를 주최했었습니다. 저희 갤러리에서도 하고 또 서울시립미술관에서도 동시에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전시가 있었는데요. 그때 모티브를 갖게 되었던 것들이 어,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작품을 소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그때부터 했는데, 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큰 장벽은, 예술의 대중화의 가장 큰 장벽은 첫째는 대중들이 정보가 취약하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미술품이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해결하면 어, 미술품 대중화에 좀 더 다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가 기획한 프로젝트가 어, One Room One Photo 프로젝트입니다. One Room One Photo는 그 제목에서 어, 아실 수 있듯이 방 하나의 작품 하나, 방 하나의 사진 작품 하나를 걸자라는 일종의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어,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두 가지 문제를 어떻게 에, 해결을 했느냐면, 어, 어쨌든 갤러리 나우가 선별한 작가들은 믿을 수 있는 작가들만 선별하겠다. 신뢰감을 가지고 가면 되겠다. 해서 저희가 작가들에 대한 정보를 주고, 그 다음에 어, 작품의 가격을 작, 그 작가들의 작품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어, 저는 많은 작가들을 설득했습니다. 어, 비싼 작품을 어, 미술품 대중화가 되어야 어, 대중들에게도 좋고 또 아티스트들에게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작가들을 맨투맨 만나서 어, 그 도움을 청했죠. 어, 그래서 어, 작가비를 낮추고 갤러리 비도 낮추고, 그리고 작품을 최대한 그 에디션을 늘리고, 이렇게 해서 어, 작품을 어, 원룸 원포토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는 작품들은 어, 작품 가격을 칠만 원, 이십만 원대, 어, 또 삼십만 원 전후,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손쉽게 작품을 구입할 수 있는 어, 가격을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물론 많은 작가들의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요. 어, 이 작품은 뭐 어떤 음, 가짜 이런 작품이 아니고 프린트 이런 것이 아니고 작가들의 친필 사인이 들어있는 originality가 있는 작품이면서 가격이 싸다는 이 프로젝트는 사실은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놀라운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보다 쉽게 에, 작품에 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런 염원이 있고요. 에, 많은 분들이 이런 작품을 어, 내 방 안에 작품을 한번 걸어보고, 그리고 작품을 또 내 생에 작품을 한번 소유해보고 또 그것을 소비해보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저희 갤러리 나우가 아, 갖는 목표입니다. 아, 그래서 일반 가정에는 아이들 방에 특히 작품을 걸어놓기를 권하는데요. 어, 어린 시절에 에, 한 장의 작품 봤던, 어, 걸려 있었던 작품을 평생 기억을 하게 되고, 또 인간의 오감 중에 팔십칠 퍼센트가 시각적 영향을 받는다 합니다. 그러니까 옛말에 얼굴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란 말이 있습니다. 바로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시각적인 어떤 그 영향을 받아서 잠재의식 속에 좋은 그림을 보고 좋은 작품을 통해서 좋은 잠재의식, 좋은 무의식이 생긴다는 건, 생긴다면 저희는 굉장한 큰 보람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렇게 해서, 어, 예술을 통해, 어, 더 즐거운 세상, 어, 예술을 통해 힐링이 되는 세상, 그것이 저희 갤러리 나우가 꿈꾸는 세상이지만 어, 이것은 많은 분들이 그것을 선택할 때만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작가가 작업을 한다는 것은 정말 지난한 노력과 어, 오랜 시간의 인고 끝에 하나의 작업이 예, 나오게 되겠죠. 어, 그랬을 때 어, 어디 가서 어떻게 내 작업을 보여야 할지 어, 망설이는 작가분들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갤러리 나우를 찾아주시고요. 어, 이 시대는 전 국민이 사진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아마추어 사진가들이 있습니다. 어, 관찰을 해보면 사실 프로 사진가 이상으로 정말 사진이 삶이고 어, 사진으로 인생을 어, 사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들이 갤러리 나우를 노크해 주신다면 오픈된 저희 갤러리 나우는 언제든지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고 전시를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어, 문을 두들겨 주시기 바랍니다.